이 말띠 분들한테 정석으로 갈 수 있는 거는 지금 올해가 임인년이기 때문에 올해 범띠 해운하고 말띠하고 굉장히 상합을 이루기 때문에 좋아요. 좋은데 올해가 임인년이고 범의 해운이면은 숲속에 우리가 산의 어떤 임금의 역할이 범입니다. 작년, 재작년, 2, 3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던 게 이 말띠 분들이란 말이야.
2022년에 이제 말띠분들, 지난 시간에 말띠분들 잠깐 언급해 주시면서 임인년에는 말띠가 운세가 나쁘진 않다, 좋다.
굉장히 좋다. 이 말띠 분들한테 정석으로 갈 수 있는 거는 지금 올해가 임인년이기 때문에 올해 범띠 해운하고 말띠하고 굉장히 상합을 이루기 때문에 좋아요. 좋은데 이 올해 말띠 분들한테는 정석으로 가겠습니다. 이 노술 합의 그대로 올해 임인년으로 볼 때 이분들은 범띠, 개띠 이분들하고 잘 맞아요. 잘 맞는 이유가, 자, 우리 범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임인년이고 범의 해운이면은 숲속에 우리가 산의 어떤 임금의 역할이 범입니다. 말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날개를 다른 형국이지.
네.
범띠와 같이 아우러졌을 때. 그래서 이 범띠에 굉장히 용맹스러움과 이 범띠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면 야생적인 부분과 올해 말띠들이 날아야 된단 말이야. 날개를 달아야 된단 말이야. 왜? 작년, 재작년, 2, 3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던 게 이 말띠 분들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부분이 이 범띠예요. 범띠이기 때문에 올해 임인년에 말띠 분들하고 이 범띠 분들하고는 완전히 합을 이루지. 그래서 굉장히 좋다 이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말띠 분들이 또 받쳐줄 수 있는 거는 이 개띠 분들. 말띠 또한 의리가 강한데 개띠 또한 의리가 강해요. 근데 말띠 같은 경우에는 보기보다는 자기가 앞에 나서고 싶은 역할을 한단 말이야. 자기가 나서고 싶고 자기가 주인공이 되고 싶은 어떤 해가 임인년의 올해 이 말띠 분들이란 말이야. 가면 뒤에서 묵묵하게 받쳐주고 쳐주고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개띠분들이세요. 이 개띠분들이 보기보다 우직한 면이 굉장히 많아. 소띠만 우직한 게 아니고 이 개띠분들 또한 마찬가지 우직하단 말이야. 그러면 이 뒤에서 묵묵하게 병풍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이 개띠분들이야. 그래서 올해는 임인년에는 이 말띠분들은 우리가 공식적으로 그대로 갑시다. 이노술 해가지고 범띠, 개띠 이분들과 손을 잡거나 이분들과 함께 아우러서 우리가 뭔가 일을 추진한다면 반드시 올해 이 말띠분들이 날라야 돼. 나를 수가 있는 해란 말이야. 그러면 옆에서 범띠와 개띠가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삼합을 이루는 데다가 금상첨화로 갈 수 있다. 이래 봅니다. 안 좋은 띠는 우리가 말띠한테 굉장히 해가 되는 띠가 뭐냐? 올해 임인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 쥐띠를 피해야 돼요. 한참 날개를 달아서 솟아오르려고 불이 활활 타오르는데 이 쥐띠 같은 분, 쥐띠의 성향을 가진 분들이 확 물을 쏜단 말이야. 불을 꺼뜨리는 역할을 해. 그러면은 이 쥐띠분들이 굉장히 영리하고 좋다 하지만 자기 또한 마찬가지로 이 쥐띠분들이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에 밀어준다는 역할보다는 자기가 치고 나가려고 이게 먹으려고 하는 형국이 많어. 그래서 모든 계약건이나 사업에 있어서 뭔가 나를 받쳐주는 사람을 찾을 때는 이분들한테 쥐띠가 해로워요. 그래서 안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봅니다.
거래를 들어가야 됩니다.